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모든 친구들 환영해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가지인 우리가 꼭 붙어 있어야만 반드시 살 수 있고 또 반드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 기억나나요? 예수님께 꼭 붙어 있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언제 어디서나 함께 살아간다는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주, 나의 주인 되신다는 것을 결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함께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 것을 인정하고 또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꼭 붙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는 예배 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즐거운 노래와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면서 예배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프 점점 점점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점점 점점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 점 점 점 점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 점 점 점 점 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말씀 듣기 전에 여기 있는 그림을 보며 이야기 나눠볼까요? 한 가족이 바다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여행에 필요한 것을 가방에 챙겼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세수도 하고 예쁜 옷도 입었죠. 부릉부릉 어느 길로 가야 시원한 바다로 갈 수 있을까요? 무엇을 따라가야 할까요? 바로 표지판이 길을 알려줘요. 방향이 맞는지 잘 살피면서 표지판대로 가면 돼요. 아니면 지도를 보면서 맞는 길로 가고 있는지 잘 확인하면서 가도 되고, 내비게이션에 갈 곳의 주소를 찍어서 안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따라가도 돼요. 표지판, 지도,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목적지에 잘 도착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대신해서 제자들을 진리로 인도해 주실 분을 소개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도 진리의 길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또 진리의 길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은 누구신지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해요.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나는 이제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갈 것이다. 예수님은 얼마 후면 제자들을 떠나 하나님께로 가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들었을까요? 어, 큰일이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 중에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마음에 걱정만 가득하구나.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더 좋은 일이란다. 예수님은 걱정하는 제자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내가 떠나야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낼 것이다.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너무 궁금했어요. 성령님? 성령님이 누구시죠? 성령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에 대해서 알, 알려주셨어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단다. 그리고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이 반드시 심판받을 것을 알게 하실 거야. 그리고 예수님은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셔서 진리의 길로 가게 하신다는 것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 말씀처럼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죄가 무엇인지 알게 되어요. 죄는 나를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구원자로 우리를 죄에서 구해줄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참된 진리로 인도해 주시면 누구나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며 믿지 않으면 죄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무서운 심판이 있어요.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인 가운데 성령님이 임하셨죠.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모든 일을 다 이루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은 우리를 또 고아와 같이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더욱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 성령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령님과 함께 날마다 믿음의 길, 진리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유일한 구원의 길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분이에요. 바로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이것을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고 표현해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늘 함께 계셔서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기울이, 귀 기울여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면 늘 하나님의 사-, 나라를 살아가는 진리의 길 위에 있죠. 바다를 보러 여행 갈 때는 표지판이나 지도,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길을 알았다면 우리 친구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알려주시는 것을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성경을 통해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큐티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성령님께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죠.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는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소리를 잘 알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성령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친해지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이 주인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알려주시고 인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한 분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까지 가까워지고 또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는 더욱 우리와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전까지 지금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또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알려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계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항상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고 소중히 여기며 성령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해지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들려지게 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께로만 늘 나아가고 가까워져가는 그 길로만 걸어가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십일월 한 달 동안 열심히 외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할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노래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머리와 마음에 꼭꼭 새겨보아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랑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상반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상반절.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어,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셔서 우리와 모든 것을 함께하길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성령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또 말씀과 기도로 성령 하나님과 사귀는 시간을 가지면서 성령님과 일주일을 행복하게 보내다가 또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길을, 길로만 늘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을 살아가다가 우리 다음 주 유치부 예배 때 다시 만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